조기 발견이 너무 어렵다는 거예요. 또 하나는 증상이 거의 없어요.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
췌장암이 무서운 진짜 이유는 무엇인가요?
조기 발견이 너무 어렵다는 거예요. 조기 발견이 어려운 것은 저 안쪽에 가장 깊은 후복막 쪽에 있거든요. 우리가 배꼽 있는 데서부터 저 안쪽에 있는 게 이제 췌장이고, 거기에 이제 암이 발생하는데 초기에는 그 주변 조직들하고 구분이 잘 안 돼요. 그래서 조기 발견이 어려운 게 문제고, 또 하나는 증상이 거의 없어요. 우리가 췌장암 때 나오는 증상은 대개 이제 허리에 등에 통증이 나오는 거거든요. 근데 그런 증상들이 나올 때 보면 뭐 요추부 염좌라든지 뭐 디스크라든지 뭐 이런 부분들하고 구분이 잘 안 돼요. 그래서 조기 발견이 어렵다는 거. 그 다음에 췌장암은 주변에 혈액이 엄청 많아요. 혈관이 많아요. 그래서 처음 발견됐을 때 대부분 이 혈관들에까지 전이가 된 경우가 많아요. 그 혈관들의 전이가 되면은 수술하기 하는 것 자체가 어렵고, 주변에 또 혈관들이 중요한 혈관들이 많으니까 조금만 진행이 돼버리면은 그 혈관들 전이가 안 됐더라도 혈관들이 많아서 접근이 어려워지고, 그리고 췌장암은 우리 특히 두부암 같은 경우는 수술이 우리가 복부암 수술 중에서 가장 큰 수술이 이게 췌장암 수술이거든요. 그만큼 어려운 수술이다 보면은 어때요? 그만큼 리스크도 높고, 그리고 조금만 진행이 돼버리면 하지 못하는 이런 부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, 그리고 또 혈관에 이렇게 침범이 잘 되기 때문에 혈관에 갔다는 것은 다음에 다른 장기로 이게 전이가 잘 된다는 의미거든요. 우리가 간이라든지 폐라든지 이런데 뇌라든지 뼈라든지 이런데 전이가 잘 오거든요. 이런 부분 때문에 췌장암이 무서운 암이고, 췌장암은 어느 정도 진행이 돼서 통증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나올 때 다른 어떤 암보다도 이게 증상이 좀 심해요. 또 췌장이라는 것 자체가 소화 효소를 만들고 그 다음에 인슐린을 생산을 하고 이런 중요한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때문에 또 여러 가지 부작용 문제들이 커지거든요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우리 췌장암이 무섭게 생각하는 이유들입니다.
췌장암의 가장 큰 원인은 무엇인가요?
우리가 췌장암에 걸리는 원인을 몇 가지로 생각할 수 있는데, 제일 번은 염증이에요. 우리가 췌장염이 췌장암으로 넘어가는 경우가 제일 많다고 되어 있거든요. 왜냐하면 췌장은 우리 장하고 연관된 하나의 기관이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 장이 안 좋은 사람들이 염증이 많이 올 수가 있어요. 췌장염이. 술 같은 것을 많이 드시는 분들도 췌장염이 잘 오잖아요. 네, 그래서 췌장염이 가장 큰 원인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음주, 술, 술 같은 걸 많이 마시면 이게 췌장염으로 넘어가서 췌장암으로 잘 가죠. 그럼 이제 술은 보통 어느 정도를 생각을 하느냐, 이게 외국 논문에 이 자료에 보면은 하루에 석 잔, 이상은 어, 한 이십이 퍼센트 정도의 암 발생률을 어, 높인다고 돼 있거든요. 그리고 이제 그 외에는 보면 이제 우리가 담배 같은 경우는 폐암에만 주로 영향을 준다. 또 뭐 방광 이것만 생각하는데 췌장암에도 담배가 상당히 영향이 주는 걸로 돼 있어요. 그래서 보통 담배를 피는 사람하고 피지 않는 사람하고, 그래서 흡연을 하는 사람이 발생률이 한 두 배 정도 높다고 그래요. 그리고 우리 췌장에서는 인슐린을 만들잖아요. 근데 이제 췌장이 안 좋으면 이제 당뇨가 발생을 하죠. 당뇨가 발생을 하게 되면 이것 자체가 암을 유발하거나 암의 성장을 키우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, 이 당뇨가 있는 분들이 췌장암에 걸릴 가능성이 어, 한 일 점 팔 배 정도 높다고 이렇게 보고가 돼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이런 췌장암에 대한 그 원인들을 에 대해서 이렇게 논문이 나와 있는 걸 한번 살펴보면은요, 이천십삼 년도 시월 달에 나온 논문인데, 이게 PubMed에서 나온 걸로 저널 Gastroenterology Hepatology라는 저널에 발표된 거예요. 만약에 췌장염을 한 오 년 이상 지속한 경우에는 발생률이 열네 배 정도 이렇게 올라간다고 되어 있고요. 근데 또 췌장에 유전적으로 약한 사람들이 있어요. 그래서 유전성 췌장염 있는 사람들은 거의 한 칠십 배 정도 높다고 그래요. 이게 유전성이라고 하면은 여러 가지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는데, 뭐 정말 그 유전을 한다는 것 그 자체보다도 췌장이 취약한 거예요. 그러면 이제 가족력을 생각을 해야 되겠죠. 가족력에 췌장암 걸린 사람들이 있다. 이럴 때는 정말 검사를 자주 받아야 되고 좀 정밀 검사를 좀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. 우리가 췌장 검사를 할 때 일반적으로 초음파를 많이 하거든요. 그 다음에 혈액 검사를 많이 하거든요. 그 다음에 효소 검사 이런 걸 하는데, 어, 뭐 씨티를 찍는다든가, 어, 조금 더 정밀한, 어, 그 외에도 여러 가지 하는 방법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동원해 가지고 한 번씩 검사를 받아보시는 게 유전적으로 영향을 받을 수 있다는 분들은 꼭 필요할 것 같습니다. 또 다른 논문을 한번 보면은 이천십 년 십일월 달에 이 엔아이에이치 PubMed에 올라온 자료인데, 우리가 췌장암에 대해서 역학조사, 최신의 역학조사를 한 걸 보면은 여러 가지 췌장암에 관한 그 역학조사에서 일반적으로 췌장염이 가장 많은 원인이지만 알코올 섭취가 이제 췌장암 위험을 상당히 증가시킨다. 또 그 외에 과체중, 비만이죠. 비만, 그 다음에 내당증, 그 다음에 당뇨라든지 여러 가지 세포에 오는 대사성 질환들이 전부 다 췌장암을 일으킬 수 있는 원인 요인이라고 이렇게 발표를 한 자료가 있습니다.
췌장암의 전조 증상은 어떤 것이 있나요?
우리가 췌장암 전조 증상 하면은 일단 증상이 없다고 생각을 해야죠. 무증상이죠. 우리가 암 중에서 가장 전조 증상이 없는 암이 췌장암입니다. 췌장암은 왜 없냐면요, 저 장기 맨 뒤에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. 이게 좀 겉으로 지금 올라와야 지금 증상이 좀 나올 건데 맨 뒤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전조 증상이 잘 없어요. 그래서 췌장암의 전조 증상은 무증상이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. 그런데 이제 우리가 조금이라도 좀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일반적인 암이에요. 체중 감소. 우리 암에서는 체중이 빠지면 이유 없이 원인 모르게 체중이 빠지면 항상 먼저 생각해 봐야 되는 부분이 암 쪽이잖아요. 그 다음에 우리가 바이러스 질환들, 되게 이제 대상포진이 이제 가장 많이 이제 우리가 거론되는 부분들이고, 뭐 그 외에 이제 구내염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렇게 잔병이 많고 바이러스 질환이 있다 그러면 한 번 정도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. 면역이 떨어지기 때문에 몸 안에서 크고 있는 암들이 성장을 할 수가 있거든요. 그럼 이제 췌장암하고 이렇게 결부돼서 보면은 일단은 췌장이라는 것 자체가 소화를 담당하는 기관이기 때문에 소화불량이라든지 오심구토, 그 다음에 식욕저하, 그래서 이런 증상들이 올 수가 있고요. 그런데 이제 조금 더 진행이 됐다 이럴 때는 이제 나올 수 있는 증상들이 보면은 부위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췌장 미부에 오는 암인 경우에는 당뇨가 발생할 수가 있죠. 두부암인 경우에는 황달 같은 게, 그 다음에 고열이 발생하거나 그런 부분들이 올 수가 있고, 그리고 어쨌든 췌장암도 다른 건 마찬가지로 아주 이유도 없이 피곤하고 무기력한 이런 부분들이 나올 수가 있어요. 어떤 그 췌장암 덩어리가 압박을 함으로써 올 수 있는 것은 허리에, 허리가 아파요. 허리가. 그래서 허리가 아픈데 대개 이제 요추 부위죠. 우리가 이제 뭐 디스크라든지 뭐 염좌라든지 이런 부분들하고 구분이 잘 안 돼요. 약간 이런 게 있어요. 뭐냐면 우리가 허리가 아플 때 췌장암 때문에 아픈 경우는 허리를 앞으로 숙이면 조금 통증이 깔아앉는 걸로 되어 있어요. 그래서 허리 아픈 것은 그런 부분도 구분해야 되고, 이걸 한번 꼭 생각해야 돼요. 우리가 허리가 안 좋다 이런 분들은 허리에 대해서 뭐 정형외과나 뭐 신경외과 가서 뭐 물리치료도 받고 여러 가지 시술을 해도 안 좋아진다 하면은 한 번 정도는 췌장 쪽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. 제 아는 지인도 한 분이 허리가 아픈데 온 병원을 다 돌아다녔어요. 근데 안 낫는 거예요. 그래서 마침 저희 병원에 와가지고서 저희가 그때 이제 초음파를 했죠. 초음파를 했는데 그게 이상하게 보인 거예요. 그래서 나중에 씨티를 해보니까 췌장암이었거든요. 근데 그때까지 그분도 뭐냐면 췌장하고 연관된다 생각을 못 했던 거예요. 계속 병원 돌면서 허리 치료만. 그래서 허리가 아픈데 잘 안 낫는다 이럴 때는 한 번 정도는 췌장 쪽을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.
췌장암을 예방할 수 있는 최고의 습관은 무엇인가요?
췌장암을 예방하는 것은 참 쉽진 않죠. 첫 번째, 원인이 뭔가를 보면 알잖아요. 제일 많은 게 염증, 그 다음에 흡연, 음주, 이런 부분들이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어 일단은 담배를 많이 피지 않아야 되겠죠. 그래서 우리 담배는 많이 피는 분들은 맨날 어때요? 폐만 검사를 해요. 폐만. 폐만 검사를 할 게 아니고 방광도 검사를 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췌장도 검사를 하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이제 금연하는 게 좋겠고, 그 다음에 이제 술을 많이 안 마셔야죠. 이게 술을 많이 마시면 나중에 이제 알코올로 인한 염증이 오게 되고 췌장염으로 넘어가게 되고, 그게 이제 암으로 넘어가 버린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. 그럼 이제 기본적인 원인에 대한 부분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어때요? 어, 운동 열심히 하셔야죠. 어, 운동을. 그리고 체중 같은 것을 어, 너무 오버되지 않게끔. 이게 비만이 되면 또 마찬가지로 발생할 수 있는 원인이 되니까 체중 관리, 그 다음에 운동, 그 다음에 이제 식단 같은 경우는 가능한 채식을 많이 하라는 거죠. 그래서 과일이라든지, 근데 이 과일도 달지 않는 과일을 말합니다. 그 다음에 채소, 탄수화물 중에서 복합 탄수화물, 통곡이죠. 그러니까는 뭐 통밀, 뭐 호밀, 그 다음에 우리가 보리, 뭐 현미 이런 것들 좀 많이 먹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어떤 지중해 식단으로서 이제 올리브 오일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도움이 되겠고, 그리고 비타민을 조금씩 비타민 B계통을 좀 보충해 준 게 좋겠고요. 제가 가장 췌장암을 예방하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것은요, 이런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요, 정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 주기적으로 해야 이런 것을 한다 하더라도 내가 하려고 했던 시기 때 이미 뭔가가 씨앗이 자리 잡고 있다면 발견을 하기 어려운 상태에서 커버릴 가능성이 있어요. 이럴 때는 예방을 한다 해가지고 큰 도움이 안 될 수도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예방법의 가장 중요한 것은 정기적인 건강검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